일단 오늘은 짧게 얘기를 하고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을 때 다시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성정보, 이거는 예전에 그어놨던 선이고 종가와 2분의 1, 꼬리 2분의 1이 겹치기 때문에 이 선 위에서만 밑으로 빠질 때는 매매를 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2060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한 번 더 찔러주더라도 빠지는 그림에 무게를 두는 것이 좋고 이 친구는 밑으로 빠져도 됩니다. 21선은 당연히 여유가 있고 밑으로 빠지더라도 61선 돌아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61선 역시 여유가 있다. 현재 위치에서는 오늘자 종가 겹치는 선, 지지, 이탈, 저항, 돌파. 눈에 보이지 않는 기준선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 고점에서 2060 밀고 내려왔을 때 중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5일선 타면 어디까지? 2060까지 찔러준다. 자, 이때 여기서 들어올리면 좋은데 기간값이 안 맞기 때문에 이 친구는 하락에 더 무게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올릴라 그러면은 이 정도에서 한번 찔러주고 빠진 다음에 다시 와야 돼요. 하지만 주가는 이 저점을 이탈시켜서 밑으로 빠져도 된다 그랬습니다. 어차피 눈에 보이지 않는 기준선 위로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 자, 여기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밑바닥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21선 충분한 기간을 두고 하락한 주가 바닥을 잡아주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 자리도 지지, 이탈, 저항, 돌파. 5일선 중심의 보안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은 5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역배열에서 지켜주고 올라가게 되면은 하락하는 21선이 완만해지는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위쪽으로는 큰 기준선이 지나가고 지금 작은 기준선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저항을 받았던 주가가 넘어가게 되면은 기준선의 각도가 틀어지게 되죠. 일단 하락하는 61선, 상방으로 고개를 돌린 21선. 그렇다면 언젠간 2060이 만나겠죠. 그 만나는 자리 전후로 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했다. 상승을 했더라도 밑으로 빠질 때, 아, 2060. 자, 역배열에서 타고 올라간 주가, 자, 61선 저항을 받지 않고 바로 올려줄 때, 올라와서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질 때는 21선이 아니라 61선. 61선 근처에서 코끼리 캔들 넘어가면은 매수 관점. 상단에서 중요한 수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라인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자, 일단 상승을 한번 시켜놓고 이 자리도 중요한 라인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그랬죠. 자, 올라가는 상승하는 5일선의 꼬리 위치. 자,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하고 공부를 하게 되면은 상승하기 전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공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서는 매매를 안 하게 돼요.